번째 인물로 넘어가겠습니다. 이명박 전 대통령입니다. 자, 저희가 조금 전에 그 사회부 기자를 연결했을 때는 오전 조사는 거부했고 오후 조사를 시도 다시 한다고 그랬는데 그 이후에 제가 못 들었는데 뭐 어떻게?
거부했죠. 예. 예. 그렇죠. 그 뒤에 따로 나온 건 없습니다, 뉴스가. 그래서 아마 제가 볼 때는 시도를 하고 이명박 전 대통령 계속 거부할 가능성이 있다고 저는 보여지고요. 그러나 이제 부장검사 두 명이 가서 최대한 노력을 해서 시도를 할 겁니다.
네. 네.
왜냐하면 이것도 하나의 과정이라고 저는 보여지거든요. 검찰이 노력을 열심히 했다. 예를 들면 피해자에게 충분히 자기가 반론을 제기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조사를 하려고 시도를 했지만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본인이 뭐 진술 거부를 하고 진술 거부권을 이용해 진술을 거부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면 재판에 가서도 이게 중요한 이슈로 작용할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검찰이 얼마나 노력을 했느냐가 재판부가 볼 때는 정말 반론권이나 진술을 받으려고 하는 노력을 얼마나 했느냐가 사실은 상대방의 주장을 어느 정도 청취하려는 노력을 했느냐와 연관이 되기 때문에 재판에서도 검찰 입장에서는 본인들이 이렇게 노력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명박 전 대통령이 거부하는 바람에 조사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라고 하는 주장을 할 수 있을 것이고, 또 하나는 지난번에 그 검찰에 이명박 전 대통령이 출석해서 조사받을 때는 주로 이명박 전 대통령의 진술을 듣는 것으로 주로 이루어졌단 말이죠.
네. 네.
그런데 이번에는 실제 증거를 가지고 조금 더 압박해서 질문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지금 이명박 전 대통령이 진술을 거부하고 있고 조사를 거부하고 있기 때문에 검찰로서는 조금 당혹스러운 상황인 건 맞습니다. 그러나 아까 최진영 변호사도 말씀하셨지만 기본적으로 이명박 전 대통령에 대한 조사에서 여러 가지 증거들이나 자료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이명박 전 대통령이 저렇게 버티신다고 해서 특별히 상황이 바뀔 거라고 보이지는 않습니다.
네. 네. 자, 뭐 항상 비교할 수밖에 없는데 지금 역시 뭐 같이 구치소, 다른 구치소이긴 하지만 들어가 있는 박근혜 전 대통령.
예. 예.
뭐 조사도 잘 안 받았지만 재판에도 안 나오고 있단 말입니다.
안 나오고 있죠. 맞습니다.
그러면 자, 뭐 물론 섣불리 예단하기는 어렵지만 이명박 전 대통령도 비슷한 길을 가게 되지 않을까 하는 질문들을 저도 많이 받거든요.
그럴 가능성은 있는데, 근데 이제 이명박 전 대통령의 변호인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검찰 조사는 거부하지만 재판은 열심히 나가겠다고 그랬어요.
예. 아.
그래서 지금까지는 발표는 그렇습니다. 그 뒤에 입장이 바뀐 건 나온 게 없기 때문에 제가 볼 때 이명박 전 대통령 검찰의 조사는 불응하지만 재판에 나가서 다퉈보겠다는 의지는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현재까지는 그렇습니다. 물론 뭐 재판을 첫 번 재판하고 나서 또 상황이 바뀌거나 태도가 바뀔 가능성은 있지만 아직까지 이명박 전 대통령 측이나 변호인 측은 검찰 조사는 거부하지만 재판은 나가겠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서 재판은 나갈 가능성이 있습니다.
예. 자, 정리를 하면 검찰은 패싱하고 판사하고 승부를 보겠다는 얘기 같은데요. 전략이 어떻습니까?
그 말씀이 딱 맞습니다.
예.
사실 그 박근혜 전 대통령 같은 경우에도 그 3월 말에 구속된 이후에 옥중 그 조사를 한 5번 정도는 받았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명박 전 대통령과 박근혜 전 대통령은 조금 약간 다르기도 합니다.
예.
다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특히 그 이명박 전 대통령의 지금 전략, 다른 것을 떠나서 정치적인 것을 떠나서 법적 전략은 그 미루어 짐작컨대 이미 그 조사를 받아서 진술을 해버리면 그 자체가 어떻게 보면 불리하게 작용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런데 아예 조사를 받지 않고 거부를 해버릴 경우에는 법정에 이제 추가적인 여죄에 대해서 같이 재판에 넘기는데 수사 때는 그 검찰이 가지고 있는 카드를 볼 수가 없습니다. 그렇지만 공소장이 작성이 돼서 재판에 넘겨지면은 그 수사 기록도 전부 다 법원으로 넘어갑니다.
네.
그러면 그때는 변호인들이 그 관련되는 모든 증거를 복사를 해서 내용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은 결국 법정에 이르기까지는 사실상 진술 거부, 묵비권 행사하는 전략으로 하고 법정에서 검찰이 내놓은 카드를 보고 그것에 대해서 대응하겠다는 나름대로의 전략인 것 같습니다. 더불어서 하나의 또 문제가 있는 게 뭐냐 하면은 지금 변호인이 없습니다.
예. 네.
처음에 한 그 세 분 정도 있다가 한 분 보강해서 4명이 됐다가 지금 그 정동기 전 그 검사장과 또 한 분은 지금 사임을 했는 거나 마찬가지여서 이 큰 사건에 변호인이 2명밖에 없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변호인의 조력을 받아서 수사를 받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아예 이 수사하는 데는 거부를 하고 법정에서 변론을 통해서 모든 것을 승부를 걸겠다 하는 그런 전략을 보이는데 과연 그 전략으로 지금 어떤 무죄를 이끌어낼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좀 뭐랄까요. 낙관할 수 없다 이렇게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예. 그리고 검찰 조사를 이제 뭐 이른바 거부하고 있는데 어찌됐든 뭐 이명박 전 대통령 측에서는 자꾸 불만을 제기하고 문제 있다라고 하긴 하지만 검찰 쪽에서 뭐 자꾸 혐의들이 추가로 흘러나와요.
예, 그렇죠.
어떤 혐의가 있다, 어떤 혐의가 있다.
네, 예.
이걸 계속 그냥 다 가만히 있으면 인정하는 상황 아닙니까?
뭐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. 그래서 검찰이 설득을 그렇게 할 거예요. 이러이러한 증거들 나오고 이번에도 지금 새로 나온 게 출금 전표가 나왔다는 거 아니겠습니까?
네. 네. 네.
대선 기간이 포함되어 있는 기간 안에 영포빌딩 지하 2층에서 발견된 여러 서류 중에 실제 돈이 어떻게 빠져나갔는지를 기록해놓은 출금 전표가 발견됐다고 하는 그게 수백 장이랍니다.
네. 네.
그럼 이게 대선 때 일정 부분 비자금이 들어간 게 아닌가.
예.
지금 비자금이 350억 정도의 비자금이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 이런 것들도 나오게 되면 결국 본인한테 불리한 입장이죠.
네. 예.
그런데 이제 제가 아까도 언급을 해드렸습니다만 이명박 전 대통령 건 같은 경우에는 이미 그 여러 가지 범죄 행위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.
네.
그런 행위들이 기록된 검찰의 조사 내용이 이게 좀 더 덧붙여진다 해서 형량이 늘어날 뿐이지 범죄 자체의 구성 자체를 뒤집을 만큼의 어떤 요소는 되지 않는다고 보는 거죠. 예를 들면 지금 나오는 증거들이 있다고 해서 무죄가 될 게 유죄가 되는 상황은 아니라고 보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이미 처벌을 받아야 되는 상황인데 형량이 늘어나거나 아니면 뭐 여러 가지 증거들 때문에 본인들의 범죄 내용이 좀 더 확대될 수는 있지만 무죄로 될 가능성은 없기 때문에 지금의 전략을 쓰는 것은 결국 뭐 본인이 거기서 진술하고 적극적으로 반대 의견을 펼친다 하더라도 처벌을 피할 수 없는 상황이라는 것을 인지했기 때문에 정치적으로 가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.
알겠습니다. 자, 자, 이번에는 세 번째 인물로 넘어가겠습니다. 세 번째 인물로 넘어가겠습니다. 이명박 전 대통령입니다. 자, 저희가 조금 전에 그 사회부 기자를 연결했을 때는 오전 조사는 거부했고 오후 조사를 시도 다시 한다고 그랬는데 그 이후에 제가 못 들었는데 뭐 어떻게?
거부했죠. 예. 예. 그렇죠. 그 뒤에 따로 나온 건 없습니다, 뉴스가. 그래서 아마 제가 볼 때는 시도를 하고 이명박 전 대통령 계속 거부할 가능성이 있다고 저는 보여지고요. 그러나 이제 부장검사 두 명이 가서 최대한 노력을 해서 시도를 할 겁니다.
네. 네.
왜냐하면 이것도 하나의 과정이라고 저는 보여지거든요. 검찰이 노력을 열심히 했다. 예를 들면 피해자에게 충분히 자기가 반론을 제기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조사를 하려고 시도를 했지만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본인이 뭐 진술 거부를 하고 있는 진술 거부권을 이용해 진술을 거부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면 재판에 가서도 이게 중요한 이슈로 작용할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검찰이 얼마나 노력을 했느냐가 재판부가 볼 때는 정말 반론권이나 진술을 받으려고 하는 노력을 얼마나 했느냐가 사실은 상대방의 주장을 어느 정도 청취하려는 노력을 했느냐와 연관.
네.
그것에 대해서 대응하겠다는 나름대로의 전략인 것 같습니다. 더불어서 하나의 또 문제가 있는 게 뭐냐 하면은 지금 변호인이 없습니다.
예. 네.
처음에 한 그 3분 정도 있다가 한 분 보강해서 4명이 됐다가 지금 그 정동기 전 그 검사장과 또 한 분은 지금 사임을 했는 거나 마찬가지여서 이 큰 사건에 변호인이 2명밖에 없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변호인의 조력을 받아서 수사를 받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아예 이 수사하는 데는 거부를 하고 법정에서 변론을 통해서 모든 것을 승부를 걸겠다 하는 그런 전략을 보이는데 과연 그 전략으로 지금 어떤 무죄를 이끌어낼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좀 뭐랄까요. 낙관할 수 없다 이렇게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예. 그리고 검찰 조사를 이제 뭐 이른바 거부하고 있는데 어찌됐든 뭐 이명박 전 대통령 측에서는 자꾸 불만을 제기하고 문제 있다라고 하긴 하지만 검찰 쪽에서 뭐 자꾸 혐의들이 추가로 흘러나와요.
예, 그렇죠. 안 나오고 있죠.
안 나오고 있단 말입니다.
맞습니다.
그러면 자, 뭐 물론 섣불리 예단하기는 어렵지만 이명박 전 대통령도 비슷한 길을 가게 되지 않을까 하는 질문들을 저도 많이 받거든요.
그럴 가능성은 있는데, 근데 이제 이명박 전 대통령의 변호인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검찰 조사는 거부하지만 재판은 열심히 나가겠다고 그랬어요.
예. 아.
그래서 지금까지는 발표는 그렇습니다. 그 뒤에 입장이 바뀐 건 나온 게 없기 때문에 제가 볼 때 이명박 전 대통령 검찰의 조사는 불응하지만 재판에 나가서 다퉈보겠다는 의지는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현재까지는 그렇습니다. 물론 뭐 재판을 첫 번 재판하고 나서 또 상황이 바뀌거나 태도가 바뀔 가능성은 있지만 아직까지 이명박 전 대통령 측이나 변호인 측은 검찰 조사는 거부하지만 재판은 나가겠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서 재판은 나갈 가능성이 있습니다.
예. 자, 정리를 하면 검찰은 패싱하고 판사하고 승부를 보겠다는 얘기 같은데요. 전략이 어떻습니까?
그 말씀이 딱 맞습니다.
예.
사실 그 박근혜 전 대통령 같은 경우에도 그 3월 말에 구속된 이후에 옥중 그 조사를 한 5번 정도는 받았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명박 전 대통령과 박근혜 전 대통령은 조금 약간 다르기도 합니다.
예.
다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특히 그 이명박 전 대통령의 지금 전략, 다른 것을 떠나서 정치적인 것을 떠나서 법적 전략은 그 미루어 짐작컨대 이미 그 조사를 받아서 진술을 해버리면 그 자체가 어떻게 보면 불리하게 작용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런데 아예 조사를 받지 않고 거부를 해버릴 경우에는 법정에 이제 추가적인 여죄에 대해서 같이 재판에 넘기는데 수사 때는 그 검찰이 가지고 있는 카드를 볼 수가 없습니다. 그렇지만 공소장이 작성이 돼서 재판에 넘겨지면은 그 수사 기록도 전부 다 법원으로 넘어갑니다.
네.
그러면 그때는 변호인들이 그 관련되는 모든 증거를 복사를 해서 내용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은 결국 법정에 이르기까지는 사실상 진술 거부, 묵비권 행사하는 전략으로 하고 법정에서 검찰이 내놓은 카드를 보고 그
되기 때문에 재판에서도 검찰 입장에서는 본인들이 이렇게 노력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명박 전 대통령이 거부하는 바람에 조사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라고 하는 주장을 할 수 있을 것이고, 또 하나는 지난번에 그 검찰에 이명박 전 대통령이 출석해서 조사받을 때는 주로 이명박 전 대통령의 진술을 듣는 것으로 주로 이루어졌단 말이죠.
네.
그런데 이번에는 실제 증거를 가지고 조금 더 압박해서 질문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지금 이명박 전 대통령이 진술을 거부하고 있고 조사를 거부하고 있기 때문에 검찰로서는 조금 당혹스러운 상황인 건 맞습니다. 그러나 아까 최진영 변호사도 말씀하셨지만 기본적으로 이명박 전 대통령에 대한 조사에서 여러 가지 증거들이나 자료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이명박 전 대통령이 저렇게 버티신다고 해서 특별히 상황이 바뀔 거라고 보이지는 않습니다.
네. 네. 자, 뭐 항상 비교할 수밖에 없는데 지금 역시 뭐 같이 구치소, 다른 구치소이긴 하지만 들어가 있는 박근혜 전 대통령.
예. 예.
뭐 조사도 잘 안 받았지만 재판에